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학습을 통해 용접 절차 사양서에 따라 알루미늄판의 응용 용접 준비를 할 수 있고, 알루미늄판의 가스 텅스텐 아크 응용 용접과 용접 후 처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 오늘의 키워드. 알루미늄판의 용접성은 어떨까? 알루미늄판의 모서리 TIG 용접과 T형 필릿 용접, 그리고 V형 맞대기 용접은 어떻게 수행해야 할까? 이 모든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송태환입니다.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 과정을 함께할 김기석 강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반갑습니다. 김기석입니다.
네, 강사님, 이번에는요, 이 알루미늄판의 응용 용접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먼저 알루미늄이라는 금속의 특징부터 파악을 해야 되겠죠.
네, 알루미늄은 일상생활에서부터 우주 항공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사용되며 규소 다음으로 지구상에 가장 많은 금속입니다. 비중은 2.7이고 용융점은 660도씨 정도 됩니다. 알루미늄은 주조가 용이하고 또 다른 금속과 합금이 쉽고 상온 가공과 고온 가공이 용이합니다. 상온에서 전기 및 열의 전도체이고 내식성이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알루미늄 합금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보시는 표는 가공용 알루미늄 합금과 주물용 알루미늄 합금으로 분류한 것입니다. 4개의 숫자로 구분되며 첫 번째 숫자는 주합금 원소를 나타냅니다. 첫 번째 숫자가 1로 시작하는 계열에서는 마지막 두 자리가 알루미늄 순도를 나타내고 그 외에는 합금의 종류를 표시합니다. 둘째 자리에서 0은 본래 합금을 나타내고 1에서 9까지는 개조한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알루미늄 합금들은 용접성에 있어서 어떤 점들을 고려를 해야 될까요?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알루미늄 합금의 용접 특성은 용접 방법, 용접 조건, 용접봉, 모재 두께 등이 있고, 알루미늄 합금은 열처리 및 기계적 가공에 의하여 강도를 개선한 것이 많은데요. 용접으로 인한 풀림 효과를 받으면 강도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철보다 약 3배의 열 전도도가 크고 수축은 단위 면적당 50% 정도의 수축이 크게 일어납니다. 또한 고온 강도가 약하고 용접 중 색이 변화되지 않아 용융풀 식별이 어렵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강에 비해서 알루미늄은 용접이 어려운 특성들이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용접하기 까다로운 비철 금속인데요. 지금 보시는 표는 알루미늄 티그 용접의 조건을 나타낸 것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알루미늄판의 응용 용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 알루미늄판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알루미늄 용접을 위해서는 알루미늄의 특성을 확인합니다. 알루미늄은 가공용 알루미늄과 주물용 알루미늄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알루미늄 합금의 용접성과 알루미늄 합금의 용접 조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오늘은 알루미늄을 가지고 응용 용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떤 방식의 용접을 배우게 되는 건가요?
모서리 용접하고요.
네.
T형 필릿, 그 다음에 I형 맞대기 용접을 알루미늄 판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그러면 작업 준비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시작해보죠.
네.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 알루미늄 모서리 및 맞대기 용접을 위해 먼저 용접 공구와 보호구를 준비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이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 알루미늄 판을 이용해서 모서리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용접기 판넬에 각종 전환 스위치를 알루미늄 용접 조건에 맞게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용접기 극성을 이제 고주파 교류 AC, H, F에 크레이터 제어 스위치를 1회 또는 무로 놓으시고요.
네. 네. 네.
자, 용접기 전원을 ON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때 아르곤 가스는 후기가스 5초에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
가스 유량은 10리터 min으로 맞춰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모서리 용접 조건 설정을 해볼 텐데요.
네.
자, 각 자세별로 이 전류를 조절할 거예요.
네.
자, 아래 보기 수평 자세에서는 100에서 140A, 수직 위보기 자세에서는 이 90에서 130A.
네. 네.
이 값은 참고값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용접기마다 이 값은 바뀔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크레이터 전류는 용접 전류보다 10에서 30A 낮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우리 그 모서리 용접에서 이 가용접을 할 텐데요.
네.
자, 아래 보기 자세 모서리 용접을 해볼 텐데요.
네.
가접된 모재를 용접선이 아래 보기 자세가 되도록 작업대 위에 고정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크 길이는 텅스텐 정복봉의 지름 정도에서 약 1.5에서 2mm 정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네.
토치 스위치를 용접 전류로 조작한 후에 용융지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루트부가 충분히 용융되면 모서리 부분에서 약 0.5초 덮일 정도로 용착 금속을 채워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용접 후에는 이제 용접 절차 사양서에 따라서 용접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아래 보기 자세 모서리 용접 한번 시연해 볼게요.
네. 네.
자, 다음은 수평 자세의 모서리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가접된 모재를 수평 자세로 지그에 고정을 시켜서, 자, 나한테 편한 자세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모서리 용접 수직 상진 자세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이 가접된 모재를 이 용접선이 수직이 되도록 작업대에 지그에 작업하기 편한 높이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자, 다음은 위보기 자세 모서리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가접된 모재를 용접선이 위보기 자세가 되도록 작업대의 지그에 작업하기 편한 높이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높이를 고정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이 알루미늄판 T형 필릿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자, 도면을 숙지하고 필요한 공구 및 보호구를 준비를 하시고요.
네.
네. 스테인리스 용접할 때 이 텅스텐 전극봉이 형상이 어땠죠?
뾰족했죠?
뾰족했죠?
네.
하지만 이 알루미늄 용접할 때 이 텅스텐 전극봉은 뾰족한 게 아니고 반구형으로
네.
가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반구형으로 했을 때, 자, 일반 모재에 놓고 한번 아크를 발생을 하세요.
네.
그러면 완전한 반구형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한 가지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T형 필릿 용접 조건 설정인데요.
네.
자, 각 자세별로 전류는 아래 보기 자세, 수평 자세는 120에서 170, 수직 위보기 자세는 110에서 160A.
네. 네.
자, 이 값이 범위가 크다는 건 용접기마다 아니면 용접사마다 사용 전류가 제각기 다 틀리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범위가 좀 크다는 거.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크레이터 전류는 용접 전류보다 10에서 30A 낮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접과 역변형을 줄 건데요.
네.
이 준비된 판을 보조판과 크램프를 이용해서 이 수평판과 수직판을 T자,
네.
O자 같죠? O자. 이렇게 하면 T자, O자, O자로 고정을 가접을 해 주실 거예요.
네. 네. 네.
자, 요때 이
네.
간격은 0. 딱 붙이라는 얘기죠.
0으로요. 네.
딱 붙여주세요.
네.
자, 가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역변형을 줄 텐데요.
네.
자, 여기 용접선의 반대 방향으로 약 1에서 2도 정도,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쉽게 꺾입니다.
네.
그래서 1에서 2 정도 꺾어주시면 용접하면 수축으로 인해서 원래 돌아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걸 역변형이라고 합니다.
네.
자, 다음은 알루미늄 아래보기 자세 T형 필릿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이 가접된 모재를 용접선이 아래보기 자세가 되도록 이 작업대 지그에 고정을 할 건데요.
네.
자, 아래보기 자세. 저희가 많이 실수하는 것들, 필릿의 아래보기 자세.
네.
자, 보통 아래보기 자세라고 하면 자, 이렇게 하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수평판이 바닥에 수평으로 되게.
네.
자, 요 자세는 수평 자세입니다. 아래 보기 자세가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예, 아래 보기 자세는 45도 꺾은 자세.
네.
자, 이 자세가 아래 보기 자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흔히 이 자세에 대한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아래 보기 자세는 45도 꺾은 자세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자, 이렇게 단단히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아래 보기 자세와 같은 방법으로 가접한 후에 역변형을 주고요.
네. 네.
작업대 위에 이 수평이 되게 다음과 같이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자, 토치와 용접봉을 잡고 용접 자세를 취해서 불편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후에 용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알루미늄 용접에서는 저희 용융지가 육안으로 확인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용접봉을 줄 타이밍을 적절하게 잡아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그럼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수직 T형 필릿 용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아래 보기 자세와 같은 방법으로 가접 후에 역변형을 준 상태에서 작업대 위에서 지그의 수직 자세가 되도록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위보기 자세 T형 필릿 용접입니다.
네. 네.
위보기 자세 많이 어렵죠?
어려워 보입니다.
네, 위보기 자세가 가장 어려운 자세 중에 하나예요.
네.
자, 가접된 모재의 용접선이 위보기 자세 되도록 작업대의 지그에 고정을 해서요. 편한 높이로 위보기 자세에서 높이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자, 고정을 시켜주신 후에 토치와 용접봉을 잡고 불편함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용접 방법과 이건 수직 자세, 뭐 아래 보기 자세, 수평 자세와 용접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알루미늄판 I형 맞대기 용접을 해볼 겁니다.
네.
자, 도면을 숙지하고 필요한 공구를 준비하세요.
네.
자, 알루미늄판을 준비를 하고요.
네.
자, 다음은 I형 맞대기 용접의 TIG 용접 점검입니다.
네.
용접기 판넬의 각종 전환 스위치를 알루미늄 용접 조건에 맞게 설정을 해주세요.
네.
용접기 극성을 고주파 교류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
크레이터 제어 스위치를 1회 또는 무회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
용접기 전원을 접속하십니다.
네.
자, 아르곤 가스 후기가스는 0.5초에, 가스 유량은 10m/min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설정이 끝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I형 맞대기 용접 조건인데요.
네.
자, 각 자세별로 전류를 조절을 합니다.
네.
아래 보기 수평 자세의 경우에는 110에서 150A, 수직 위보기 자세의 경우에는 110, 140A.
네. 네.
자, 범위가 굉장히 크죠?
네.
자, 이 경우에는 용접기마다, 용접사마다 사용하는 전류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 값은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크레이터 전류는 용접 전류보다 10에서 30A 낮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은 가접인데요. 자, 준비된 알루미늄 판을 어긋남이 없도록 맞대 주시면 됩니다.
네.
이 맞대 주실 때 맞댄 면은 표면이 와이어 브러쉬로 닦아 있는 면을 맞대 주시면 되고요.
네. 네.
가접은 시작부와 끝부에 두 곳을 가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아래 보기 자세 I형 맞대기 용접입니다.
네.
자, 전류를 I형 아래 보기 자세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한 110A 정도를 놓고 사용을 합니다.
네.
참고값이에요.
네.
자, 가접된 모재를 용접선이 아래 보기 자세가 되도록 작업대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자, 용접 후 용접 절차서에 따라서 undercut, 오버랩, 용입 불량, 비드 이음 상태, 시점과 종점 처리 상태를 점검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수평 자세 I형 맞대기 용접인데요.
네.
자, 전류를 조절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 120에서 130A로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하는데요.
네.
이거는 뭐 용접기마다, 용접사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다는 거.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가접된 모재의 용접선이 수평 자세가 되도록 작업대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자, 수평 자세는 자, 이렇게 보통 이제 자기 가슴 정도, 예, 가슴 정도 높이로 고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슴 높이. 네.
자, 다음은 수직 상진 I형 맞대기 용접을 해볼 텐데요.
네.
자, 전류를 조절하고요. 가접된 모재의 용접선이 이 수직 자세가 되도록 작업대 위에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자, 토치로 고정된 모재에 자세가 나한테 맞는지, 뭐 어디 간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네. 네.
자, 다음은 위보기 자세 I형 맞대기 용접을 해볼 거예요.
네.
위보기 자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뭐 자세 중에 가장 어려운 자세 중에 하나죠.
네.
자, 위보기 자세는 가접된 모재의 용접선이 위보기 자세가 되게 작업대 위에 고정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자, 용접이 끝나면 용접부를 검사하고요.
네. 네.
반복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은 정리정돈 주의 청소인데요. 자, 아르곤가스 용기의 밸브를 잠근 후에 호스 내의 잔여 가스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용접기 패널에 용접, 점검, 전환 스위치를 이 점검에 설정을 하시고요.
네.
호스 내 잔여 가스가 배출되려면 압력 게이지가 지시가 0이 됩니다.
네.
유량게이지 조절 밸브를 잠가주세요.
네.
자, 용접기와 메인 스위치를 오프해 주시고요.
네.
용접기와 공구를 정리정돈하고 주위를 깨끗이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은 알루미늄판 I형 맞대기 용접 중에 아래 보기 자세를 해볼 거예요. 준비됐죠? 자, 먼저 전류를 조절하는데 각 자세별로 다른 건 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아래 보기 자세니까 110에서 150A. 크레이터 전류는 용접 전류보다 10에서 30A 정도 낮게 조절하면 되겠죠? 자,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준비된 알루미늄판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세 군데를 미리 가접을 해놓을 거예요. 그럼 그 부분을 스테인리스강 브러쉬로 한번 깨끗이 닦아주세요. 이 역변형을 1, 2도 정도 한번 줘보세요. 자, 그러고 나서 이 가접된 모재의 용접선이 아래 보기가 되도록 작업대 위에 고정해 주세요. 네, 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토치와 용접봉을 잡고 아래 보기 자세를 한번 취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모재의 시점 가접부에 노즐을 가볍게 접촉시키고 토치 스위치를 눌러서 아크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네, 다 되셨습니까? 수고하셨고요. 이 용접이 끝나면 용접부 용접 절차서에 따라 undercut, 오버랩, 유닛 불량, 비드 이음 상태, 시점과 종점 처리 상태 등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어떻습니까? 문제 없습니까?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주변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 알루미늄 용접이 그 스테인리스강 용접이랑 좀 많이 다르게 아크를 발생을 시키고 아크를 유지를 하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 알루미늄판의 응용 용접. 실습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알루미늄판 응용 용접에서 필요한 용접 작업의 준비와 부속 장치 및 용접기를 점검하고 용접기를 조작합니다. 알루미늄판 모서리 TIG 용접하기에서는 모서리 용접 조건 설정 및 조절을 실시하고 아래 보기 자세 V형 맞대기 용접과 수평 자세 V형 맞대기 용접을 해봅니다. 그리고 수직 자세 V형 맞대기 용접 및 위보기 자세 V형 맞대기 용접을 실습합니다. 또한 알루미늄판 T형 필릿 용접하기와 알루미늄판 V형 맞대기 용접하기를 실시하고 용접 후 검사 및 작업 완료 시 정리 정돈 및 청소를 실시합니다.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 알루미늄판을 용접할 때는 교류 AC로 꼭 설정을 해주시고요. 또 알루미늄 자체가 용융점이 낮다 보니까 용접을 진행하다가 속도가 점점 빨라져야 된다는 거 꼭, 그리고 크레이터 처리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